복음 위에서 인생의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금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은 유혹이 참 많은 시대입니다. 존경을 받던 이들이 성적 스캔들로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일이 뉴스에서 자주 나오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이는 아무도 이 유혹에서 자유로울 수 없음을 보여주는 단면이겠죠. 오늘 지혜로운 아버지는 한 어리석은 젊은이가 어둠이 내려앉을 때 큰 길을 벗어나 인적이 드문 골목으로 들어가 남편이 있는 여자와 간음을 저지르고 결국 헤어나올 수 없는 궁지에 빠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본 것으로 그치지 않고 간음이 얼마나 어리석고 위험한 행동인지를 깨닫게 되죠. 음란은 어둠을 틈타 활동하고 악은 으슥한 곳에서 활개칩니다. 별일 없을 거라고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 어리석음의 행동, 스스로를 유혹이 있는 파멸의 자리로 이끕니다. 마치 소가 스스로 도살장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죠. 그가 만약 지혜로웠다면 어둡고 으슥한 곳을 멀리하고 그곳에서 일어나는 일에 연루되지 않도록 주의했을 것입니다. 유혹은 곳곳에 은밀히 숨어 있다가 우리를 덮칩니다.
마치 먹이를 찾는 맹수처럼 삼킬 사람을 찾아 거리와 광장을 두루 돌아다니며 길 모퉁이와 문 앞에 웅크린 채 습격할 틈을 노리고 있죠. 먹잇감이 나타나면 자극적인 몸짓으로 정신을 빼앗고 달콤한 거짓말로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리고는 갑작스럽게 영혼을 삼켜버리죠. 지금도 유혹은 우리가 다니는 길에, 스마트폰 속에, 학교와 직장 어딘가에서 숨어 나와 나의 자녀들을 삼키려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언제나 우리는 위험천만한 유혹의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해야만 하겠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먼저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마음에 새기며 지킬 때에만 가능하죠. 습관이 영성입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주어지는 경고를 흘려듣지 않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생활 속에서 살아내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를 악으로부터 지키는 방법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눈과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여 살아내는 몸과 마음으로 거룩함을 지키며 복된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